오빠 나도 이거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 나도 이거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
For all the times that you rain on my parade.
어, 해.
원래 이렇게 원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끄는 재미가 있어요.
응. 맞아, 맞아. 어, 그러니까.
진짜 한 번도 안 해봤구나.
해봤어야지, 나. <laughs>
일단은 배추?
배추, 김장거리부터 살까?
그럴까?
뭐, 뭐, 뭐지?
일단 배추랑 갓, 무.
음.
오빠 딸기 하나만 먹으면 안 돼요?
그래, 먹자.
그 나 올해 딸기 처음 먹는 건데.
어. 그래, 좋아, 좋아. 딸기?
아!
김장에 딸기도 좀 넣을까?
그럴까?
<laughs>
어, 오빠 절인 배추.
아, 절임 배추 있구나. 절임 배추.
이거 사면 되냐? 아니, 몇
이게, 와, 이게, 어, 이게 다섯 포기 정도 될 거야.
킬로인데? 너무 많아.
어? 이야, 첫 김장에 다섯 포기 도전이야?
그러게.
어?
확률이 높아요.
빅픽처만 믿는 거지 뭐. 어, 어? 큰 그림 그리신 분만 한번 믿어보는 거지 뭐. 그 다음에 갓, 갓, 갓이 어디 있더라?
갓이 뭐예요, 그럼 오빠가 말한?
Oh my god. 어디 갔어?
개그하신 거죠?
어, 어, 아니 진짜로 갓이 어디 있는지 직원분한테 물어보는 게 나을 것 같은데? 잠깐만 거기 있어봐.
네.
갓은 어디 있죠? 배추에 넣을 거 갓.
간 여기요.
아, 거기 있구나. 그리고 저기 깐 쪽파가 없나요?
깐쪽파. 오빠 쪽파 꼭 넣어야 돼요?
어, 넣어야 돼. 빅픽처 굉장히 소심해지는데? <laughs> 쪽파 넣어야 돼요?
<laughs> 오빠 너무, 너무 많아요, 양이.
<laughs> 어? 막 줄여? <laughs> 아, 근데 이렇게밖에 안 팔아.
굴.
그러면은 굴하고 고기, 수산 코너로 가야지.
응.
저쪽에 있다.
오빠는 데이트하면서 이렇게 마트 이렇게 자주 장 보러 오셨어요?
어. 응. 해본 적이 없다니까, 진짜.
한 번도 없다고?
없어.
거짓말.
진짜로 없어.
오빠, 그러면 앞으로 해야될게 너무 많다.
어. <laughs>
너무 놀라운 사람인데? 이게 맛있을 것 같은데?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?
이게? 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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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충분하겠는데, 이거?
응.
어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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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이거 하고, 그다음에 굴.
굴. 오빠, 나도 이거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 나도 이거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 한 손으로 같이 끌면 안 돼요?
For all the times that you rain on my parade.
어, 해.
원래 이렇게, 원래 이렇게 같이 이렇게 끄는 재미가 있어요.
응. 맞아, 맞아. 어, 그러니까.
진짜 한 번도 안 해봤구나.
해봤어야지, 나. <laughs> 나 혼자 다니니까.
오빠 지금 어색하죠?
어, 나 이렇게 해본 적이 없어. 내가 한 손으로.
오빠가 이러고 가니까 내가 옆에서 어떻게 <laughs> 가야 될지 모르겠어.
<laughs> 어, 어. 굴 저기 있나 보다. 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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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굴. 여기 있네.
맛있겠다.
어, 두 개 사자.
두 개 사지 뭐. 어, 두 개 다.
오빠 초장 있어요, 집에?
초장? 만들면 되지 뭐.
초장도 만든다고?
초장 되게 쉬워. 식초 넣고 마늘 조금 넣고 그냥 고추장 하면 바로 초장이야, 그거는.
어. 아, 그래?
어. 제가 그 연기자 데뷔하기 전에 그 호프집을 제가 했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제가 서빙하고 음식도 다 하고 가지가지 뭐 찌개류서부터.
오. 빵.
자, 식빵. 좋아하는 식빵으로.
크루아상 있나 볼까?
크루아상? 그게 누구야?
아.
아는 외국인이야?
좀 멀리 사시는 상이 있어요.
어, 그러니까. 크루아상.
오빠 은근히 아재 개그 욕심 부린다. 어? 근데 나 그런 거 되게 좋아한다?
얘지?
네. 오빠 크루아상을 먹을까? 식빵을 먹을까?
어? 좋아하는 걸로. 드실 분이. 브런치를 받으실 분이.
이거 맛있을 것 같아. 우리 이제 트리를 봐야 되는데 크리스마스니까 트리를 사러 가도 되고 크리스마스 룩을 좀 맞춰서.
트리. 홈파티 비슷하게.
응.
생전 태어나서 그런 걸 해본 적이 없어. 초등학교 때 나는 진짜 나무를 갖다가 산에서 갖고 와갖고 트리를 만들었었어.
어. 어. 초등학생이?
어, 우리 초등학교 때, 나 초등학교 때는 산에서, 어.
조그만 나무? 어, 귀엽다.
아, 이쁘긴 이쁘다. 밤에 이렇게 해놓으면은 예쁘긴 예쁘겠다.
음.
이거 할까?
이거 너무 안 예쁜데.
아, 그래?
네.
<laughs> 아, 안 예쁜 거야?
<laughs>
오, 구슬 큰 거 좋아하는데.
이건 나무에다가 그냥 거는 건가 보다.
이거 하나 할까?
응. 이쁠 것 같아.
김장보다 트리가 메인인데? <laughs> 행복하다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. 그냥 즐겁고 신난다라는 거를 좀 넘어서 사람들이 결혼을 하고 아니면 자기 연인들과 이런 쇼핑하는 그런 즐거움이 아, 진짜 이게 살아가는데 굉장히 행복한 점 중에 하나구나라는 생각이 정말 많이 들었어요.
술 오빠 냉장고 넣어놓을게요.
어, 너는 그 동생들이랑 있으면서 밥은 어떻게 해 먹어?
동생이 해주거나.
동생이?
네. 제가 뭐 요리하면은 막 어진다 그래서 많이.
<laughs> 고도의 전략 아니야? 너?
<laughs> 그러니까.
그것도 빅픽처 아니야? 어? 거의 동네 김장할 것처럼.
<laughs> 한 삼십 포기 되는 듯한.
야, 너 배,
껍질 되게 두껍죠?
어, 아니, 농약 먹지 말라고 그러는 거잖아. 건강 생각해갖고. 역시 생각이 깊어.
우리 오빠 역할 분담 잘하고 있는 거죠?
어, 각자 맡은 바 임무를 충실히 하고 있어.
음.
오, 잘 갈았다.
어, 그러게.
어.
응.
칼질 잘한다. 칼질 잘한다. 와, 오빠 진짜 잘한다. 여기다 마늘 넣으면 되나, 바로?
음, 다 넣고 어차피 섞을 거니까.
무 냄새 나니까 모밀 먹고 싶다. 일산에 오빠 맛집 있어요?
모밀 있지.
나중에 알려줘.
어.
마늘이 오빠 익은 것 같아. 이게 오빠 익은 거죠?
야.
이거 마늘. 원래 이래야 되는데.
어, 괜찮아.
아, 원래 너무 많았어. 이렇게만 넣어야 될까 봐.
어, 렌즈를 돌리길래 뭐 하나 했는데.
아, 오빠 해도.
<laughs>
풀?
어, 풀 거기다 해도 되고, 잠깐만, 풀은 그러면은 이게 밀가루거든?
여기다?
어, 거기다가
응.
한 숟갈, 숟갈, 세 숟갈 정도 해서.
오빠 김치 해본 사람 같아.
아니야. 아니, 나 그러니까 어깨 너머로 우리 어머니가 그냥 하는 것만 봤지. 내가 이렇게, 어, 해본 적 없어.
아, 진짜? 우와. 풀 처음 써봐.
불.
응. 굴 맛있겠다.
불.
응.
맛볼래? 여기다 넣고
응. 손 조심해.
살짝만 해. 맛있을 거야. 음! 됐어. 이거를. 맛있어.
음! 음!
맛있지?
초장 안 찍어도 맛있다.
어, 맛있지?
와. 하나만 더 먹어야지.
어, 먹어.
하나 더 드세요.
어? 어, 원개부?
또 양심상.
음.
그러다?
너 하나 더 먹고 싶어갖고 너가 다 준 거잖아.
네.
어?
<laughs> 와, 오빠 눈치 빠르다.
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
맛있다, 맛있다.
풀.
어?
풀 되지?
어, 네. 우와.
잘 근데 하지 않으면은 몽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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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몽글이죠.
그러게.
그러니까 굴 먹고 싶어갖고 오래된 거 아니야, 지금.
아.
어?
잠깐 한눈 팔았어.
어.
오빠, 우리 성공할 것 같아요.
<laughs>
풀이랑 다 됐고, 오빠 김치를 마저 하고 저 트리를 할까?
재료는 거의 다 준비가 됐으니까 네가 가서 한번 저거를 봐봐.
어, 굴 먹으니까 다시 회복이 된 것 같아.
굴처녀.
<laughs> 굴처녀.
어? 어, 익힌 마늘 뜨뜻하고 좋은데? <laughs> 어? <laughs> 새우젓. 풀을, 어. 풀을 팥죽 넣을 때 먹는 새알 같은 게 들었는데?
아니, 오빠! 내가 얼마나 곱게 했는데!
어. <laughs> 좋아, 괜찮아.
<laughs> 봐봐. 오빠 새알까지는 아니다.
어?
고운데?
응, 고와. 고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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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와.
맛있을 것 같아.
맛있을 것 같아?
음. 오빠 김장 담그는 거 하나 찍어줄까? 한번. 어, 좋아, 좋아. <laughs> 오빠 진짜 무섭게 나왔다.
어? 전 세계에서 김치 제일 잘 먹는 사람처럼 나왔네. 맞는 맛인지 어쩐지 구분이 안 가네.
아, 떨리는데?
고추가 좀 맵긴 매콤하다, 이게.
나 매운 거 잘 못 먹는데.
매워.
어, 조그만 것만 주세요.
구분이 안 가, 맞는 맛인지.
되게 매운데, 오빠?
맵지?
너무 매운데?
생각보다 많이 맵네, 이 고추가.
어떡하지? 아, 매워! 아!
아, 근데 고춧가루가 자체가 좀 매운 고춧가루인데? 아, 진짜 못 먹는구나. 무채를 더 넣어야 되겠다. 아니, 소금을 좀 더 넣을까? 아니면
싱겁진 않던데. 좀 가라앉았어.
이 정도면 될 거야.
봐봐.
맵죠?
자.
거봐, 내가, 내가, 내가 소금 넣지 말라 그랬잖아.
<laughs>
거봐.
근데 속은 조금 짜야 돼.
응.
어? 그래야.
나 오빠 하, 하나만 줘봐, 조그만 거.
자, 좀 짜야 돼. 그래야. 어? 이게 이제 배추, 어? 간을.
응. 매운 게 좀 오빠 가라앉았어.
그치?
응, 좀.
그래.
이 정도 짜도 괜찮아, 오빠. 한번 담가보자.
그래. 이제 여기다가 배추. 야, 진짜 김장 한번 더 담갔다가는 집이 폭발을 하겠는데?
으차.
이거를 좀, 어.
잠깐만, 오빠.
너의 손맛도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.
어머.
그러니까 너도 조금 버무려. 네가 버무리고 있으면은 싱거워질 수 있어. <laughs> 야, 근데 많다 생각보다.
그쵸, 많다니까.
야, 배추 속이 모자라겠는데?
어디 한번 해볼까?
어, 그거를 쭉 찢어.
오!
어, 속부터 하나씩 하나씩, 속부터 하나씩 하나씩 빼서.
이렇게.
음.
우리는 많이 하면 안 돼. 조금씩 해야 돼. 우리는 많이 하면 안 돼. 조금씩 해야 돼.
어, 너무 아끼는데?
아니, 오빠 안 돼요.
<laughs> 백김치 먹게?
<laughs>
어? 그래갖고 이렇게 놓고 하나씩 이렇게 이렇게 묻히는 거야.
응.
하나씩 열어서.
이렇게.
응. 아, 그래도 가장 중요한 이걸 한번 먹어봐야지. 이렇게 해갖고 쌈에다가 음!
음. 짜죠?
배추도 짜.
<laughs> 어떡해. 아, 잠깐만.
아니야, 괜찮아.
속이 너무 없나? 뭐 이렇게 꼼꼼히 발라.
응? 속을 발라야 돼.
이렇게 이렇게 슬쩍슬쩍 맛만 나게. 이렇게.
어, 그래. 비슷하네. 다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말아서
음.
이렇게 넣는 거야.
이거는 우리가 책임지고 먹어야 될 것 같아.
굴 하나 먹어볼까? 음, 아, 딱이야. 맛있어. 아, 맛이 없진 않아.
엄마, 나 혀가 마비됐나 봐. 아까보다 매운 걸 모르겠어.
잠깐만. 그지? 너
좀 묻었어?
옷에
못 참을 정도로 이런 뻔한 얘기 지긋지긋하겠지만 베이비 나긋나긋하게
안 지워지니까 여기다 하나 더 할까? 됐어, 됐어. 응. 그거밖에 안 지워질 것 같아.
이게 진짜 정성이다. 한 장 한 장.
아, 그럼. 잘하네.
나 이제 두 개 했는데, 오빠.
정말 손 많이 가는 음식이지.
음.
정성의 음식이지, 진짜. 김치를 세 통이나 우리가 담았어?
우와, 많다.
대단한데?
어.
야, 근데 이게 정리하는 것도 만만치가 않네.
오빠 어떻게 좀 더 풍성해졌어요, 아까보다?
어, 훨씬 더 트리다워졌어. 근데 <laughs> 나무 트리에 비해서 장식이 <laughs>
<laughs> 한, 한 세 배는 더 커야 될 것 같아, 나무가.
어, 그러니까 어, 나무를 물을 줘. 클지도 몰라.
좀 키운 다음에.
<laughs> 아, 혹시 그 지금 그 라인 있지?
네. 네.
그거 한번 꽂아봐봐.
왜요?
혹시 다 감았는데 불이 혹시 안 들어오거나 그러면 그 도로 다 풀어야 되거든?
아, 이쁘다! 아, 이쁘다! 오빠 봐봐.
어, 야, 어, 이쁘다.
이렇게만 해도 이쁘다.
오, 그 진짜로 그런데?
오!
역시 최정원 예술성 막 늘어나도 예술이야?
그러니까 오빠 여기 불 어떻게 꺼요? 이거?
불 들어온 거 밑에 숫자 있지? 일, 이, 삼. 그걸 하나씩 눌러봐봐.
예.
어. 그리고 여기는 이걸 끄면 돼.
이거?
어.
와, 진짜 이쁘다.
어, 이쁘다. 어.
와.
야, 집에서 보니까 되게 이쁘다, 진짜.
어, 갑자기 또 열의가 생기는데?
예술성 폭발해?
네. 되게 많이 났네.
어, 다 감고도 그만큼 나왔어?
네.
너무 꽁꽁 묶는 거 아니야? 어?
아, 오빠, 주제가 있어요, 주제가.
주제가 있어?
네.
내가 볼 땐 그 주제 생각나는데?
뭔데요?
구속.
<laughs>
아니거든요.
어?
끝나지 않은 인연이에요. 뭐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밑에 이렇게 내려가도 이렇게 연결되는 게 있다고 이렇게 해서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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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느낌으로.
음.
어, 그래, 예쁘네.
근데 구속?
어, 끝나지 않은 인연은 구속이야. <laughs>
아, 정말, 정말 감성적이지 않아.
Mistletoe and holly deck the hall, but you don't come around.
아, 이 상자는 또 담을 수 있게 잘 뜯어야겠다.
뜯었던 데다가 도로 다 차곡차곡 챙겨갖고 다음에 쓰려고 그런 거 아니야?
다음에는 오빠 뭐 만들어 먹어요? 다음에는 오빠 뭐 만들어 먹어요?
아, 그럼 내년에 또 오는 거야?
다음 크리스마스 때.
이 회 연속은 반값을 인하해줘.
인하해준다고요?
어, 그럼.
우와, 괜찮다.
반값 대폭 인하해주지.